살살살살 이렇게, 살살 이렇게 이렇게 눌러가면서 음. 이렇게 딱 빼서 음. 여기다가 심을 거거든. 응. 음. 음. 잘했어. 음, 잘했어. 음, 하나 더 해보자. <laughs> 이거 꽃 이름이 뭔줄 알아? 뭔데? 춘절국이래. 춘절국. 충절복. 육. <laughs> 다가접니다. 흙을 좀 채우고 그 다음에 짠. 어, 이제 높이 좀 맞는 것 같다. 그치 응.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흙을 좀 채우자. 아, 몇신 거? 약간 조금 안는데 흙을 좀 채울까? 흙을 좀 채우자 이렇게 해서 갈게 어, 옳지 옳지 <laughs> 그렇게 아? 다자르 오케이 어, 됐 어, 네. 됐다 됐어 벌써 깨끗해졌네? 튜브. 응. 흙, 재밌겠다. 여기, 여기다가. 이것도 높이 한번 볼까? 음. 흙 조금만 넣고. 이건 흙을 아주 조금만 넣으면 되겠다. 응. 한 수. 응. 음. 만넣면막 잘. 우와. 딱 맞는데? 딱맞네 옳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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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자. 어 됐다. 어, 이거딱 된다. 음, 음, 되게 잘된것 같은데? 어, 이거는 바질트리. 맞아. 이거 보고. 왔어. 이거는 이거는 페르시아. 어. 시우 시우. 잡토. 화분 하나 골라 보자. 응, 러니 그거? 나만의 오, 그렇지. 너무 잘 골랐어. 빼자 이거 사이즈 딱 맞는데? 오, 괜찮네. 한 개씩. 응? 응? <laughs> 응. 아 화분 심는 것처럼 이렇게 조금만 가는 거야? 응 차. 응. 아, 응. 아빠랑 같이 하그다 oh, 아빠도 이런 거 되게 재밌지. 그 <북이> 아, 상추부터 심을까? 응 상추 음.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빼가지고 응 음. 음. 간격을 조금 둬야 되기 때문에 음. 와우, 상추밭이다 이거 할머니 주면 되게 좋아하겠다 음. 그러네 이렇게 아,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번에 나 아까랑 같이 먹어. 고마워, 쫄깃. 여기 상추가 두개 남았어. 상추 하나. 아, 그러면 여기는 그냥 좁게, 네 줄로 할게. 응. 됐어. 응, 이거 마지막. 이거 마지막으로 딱해 심으면 딱 좋다. 이게 방울테마토. 청양고추. 청양고추 맵겠다. 아빠가 아빠, 청양고추 아, 먹고 싶지. 아빠는 그럼 따서 바로 먹을 수 있겠네. 응. 오. 이렇게 하고 위에 흙을 딱. 지하 응. 오, 감쪽같다, 감쪽같아. 응, 진짜 감쪽같아. 와우. 이렇게. 와우. It's not easy to stay. I'm sure we'll be fine. There are reasons to stay. I'm waiting tonight. I'm waiting for all of us now. I think we just might. I